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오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내 하나님이여, 내가 낮에도 부르짖고 밤에도 잠잠하지 아니하오나 응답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계시는 주여, 주는 거룩하시니이다. 우리 조상들이 주께 의뢰하고 의뢰하였으므로 그들을 건지셨나이다. 그들이 주께 부르짖어 구원을 얻고 주께 의뢰하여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였나이다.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의 비방거리요 백성의 조롱거리니이다. 나를 보는 자는 다 나를 비웃으며 입술을 삐죽거리고 머리를 흔들며 말하되 그가 여호와께 의탁하니 구원하실 걸, 그를 기뻐하시니 건지실 걸 하나이다. 오직 주께서 나를 모태에서 나오게 하시고 내 어머니의 젖을 먹을 때 의지하게 하셨나이다. 내가 날 때부터 주께 맡긴 바 되었고 모태에서 나올 때부터 주는 나의 하나님이 되셨나이다. 나를 멀리하지 마옵소서. 환난이 가까우나 도울 자 없나이다.
시편 안에는 대체로 두 종류의 고난이 소개됩니다. 하나는 자신의 실수나 잘못으로 인해 생긴 어려움이고요. 또 하나는 적의 위협으로 생긴 어려움입니다. 오늘 본문인 이십이 편의 고난은 후자에 해당하는 건데요. 적의 위협을 당하면서 다윗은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은 느낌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일 절을 보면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라고 합니다. 다윗 정도면 언제나 하나님과 동행하며 기쁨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이런 기도를 하지 않을 줄 알았는데 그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우리도 간혹 이런 느낌을 받곤 하죠. 삶이 힘들고 어려워질 때, 도저히 내 힘으로 이 상황을 벗어나기 어렵다고 생각되어질 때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지 않고 내 기도에 반응하지 않으시며 심지어 나를 버리셨다고까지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는 다윗처럼 그 마음을 하나님께 올려드리십시오. 왜 나를 버렸냐고, 왜 나를 돕지 않냐고, 왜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않냐고 말했던 다윗처럼 내 마음의 상태를 정직하게 그분께 고백하십시오. 그것이 하나님 앞에 정직한 기도입니다. 나는 아무렇지 않은 척, 큰 문제가 없는 척 그렇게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한 태도가 아니죠. 하나님 앞에는 교양 있는 척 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리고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십시오. 다윗은 자기 마음의 상태를 고백하는 것으로 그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끝까지 하나님께 도움을 간구합니다. 절망적일 때, 하나님마저도 나를 버리셨다라고 느껴질 때 하나님을 찾는 것이 진짜 믿음입니다. 여러분은 언제 조롱과 비방을 당하고 하나님마저도 나를 버리셨다는 느낌을 받았습니까? 그 힘든 시간을 어떻게 통과하셨나요? 그래도 말씀을 통해서 자신을 돌아보며 믿음대로 살려고 애를 쓰는 삶을 살고 있다면 하나님께서 이미 그 마음을 충분히 받으셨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최악의 상황에 버려져 하나님마저도 외면한다고 느껴질 때 지난 은혜를 떠올려 보십시오. 오늘 본문에 보면 다윗도 모태에서부터 돌아봐 주신 하나님을 고백하는데요. 우리도 마찬가지죠. 내가 하나님을 알기 전에 하나님은 이미 나를 아시고 나를 불러주셨습니다. 내가 경험하지 못했을 뿐이지 하나님은 이미 오래전부터 나를 만나주셨고 인도해 오셨습니다. 지난 삶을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특별한 도움이 있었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사실 주님은 한 번도 나를 떠난 적이 없었습니다. 내가 그렇게 느꼈을 뿐인 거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인용하신 말씀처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시작된 이 고백이 나를 멀리하지 마옵소서, 주님과 함께하길 원합니다라는 고백으로 바뀌길 원합니다. 주님이 이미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으셨기에 이제는 우리는 주님을 찾고 주님과 함께할 수 있는 길이 열린 것입니다. 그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과 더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저도 집이 부도가 나고 동생이 쓰러지고 막 그런 일이 연달아 일어날 때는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지금 고백하는 것은 주님은 그때도 저와 함께 하셨군요. 주님, 지금도 나를 멀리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며 고백하게 됩니다. 언제나 함께 하셨던 주님을 기억하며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사랑을 회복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묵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신 것 같은 경험은 무엇이 있었습니까? 그 순간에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었습니까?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함께 하셨음을 인정하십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라는 탄식으로 주님께 고백했던 다윗처럼 우리 삶, 삶에서 만나게 되는 어려운 순간마다 하나님께 그 마음을 정직하게 내어드리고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이 있길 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놓지 않고 끝까지 도움을 구할 수 있는 겸손한 믿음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왜 내 기도를 듣지 않으시며 나를 멀리하십니까? 라고 고백했던 그 순간 사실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셨음을 고백합니다. 내가 느끼지 못하고 보지 못했을 뿐인데 언제나 함께 하신 주님을 다시 한번 우리가 기억하며 어떤 상황에서도 그 주님께 손을 내밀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태에서부터 나를 기억하시고 찾아와 주신 하나님, 그 사랑에 감사하며 앞으로도 언제나 함께 하실 것을 기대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힘을 더하여 주시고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의 마음을 정직하게 고백하며 주님께 손을 내밀고 의지할 수 있는 겸손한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